오늘 새벽부터 아침뜰 기사라며 커뮤에 떠돌던 조간신문 짤키키키윽 김비서가 왜 그럴까 보면서 우리 연기 호흡도 너무 잘 맞고 케미 좋고 드라마 하면서 눈 맞아도 인정이다 인정, 아니 사겨라, 짝, 사겨라, 짝 이러던 입장이긴 했는데 삼 년째 비밀연애라는 기사 보고 한 키키키 돈도 벌고 연애하고 하고 최고다. 게다가 드라마 대박나고 한 키키키랬더니 뉴스 터지고 한 시간 여만에 또 조간 인터넷 뉴스에서는 박서준이 박민영과의 비밀연애 아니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는데 진실이야. 어쨌든 둘이 사겨도 하나도 안 이상하거든요. 뭐 예전에 최수종도 하희라와 연애하던 시절 둘이 드라마 촬영 소소히 꽤 많이 했었다고 하던데 암튼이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또 전개가 될지 히히히러다가 올해 안에 결혼 발표하는 거 아닌지 히히히읒. 열애 중이라는 단독 뉴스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에스포츠스 점 동가 닷컴 슬래시 삼 슬래시 에이엘엘 슬래시 이영일팔영칠이육 슬래시 구일이삼팔일육칠 슬래시 삼 년은 대괄호 박서준 공식 입장, 박민영과 열애 전면 부인 그냥 친한 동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엔이더블유 밑줄 아이케이 슬래시 에이치티엠엘 슬래시 알이에이디 점 피에이치피 물음표 엔이더블유에스아이디는 이영일팔영칠이칠영 육오팔일 육오칠칠삼.